네, 반갑습니다. 포스코 주가가 또 부진합니다. 이번에는 진짜 반등하나 싶었는데 하필 또 트럼프 지지율이 크게 올라가는 바람에 이차전지의 전체적인 투심이 박살나 버렸습니다. 아무리 기업이 좋은 방향을 설정하고 나아간다 하더라도 세계 정세의 방향이 더 큰 영향을 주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자, 제가 일주일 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기억하실지는 모르겠는데 포스코 분명 좋은 호재거리 잔뜩 나오고 단기 시세가 나와줬고 하반기 이차전지 turnaround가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주가 측면에서 반드시 사십만 원을 돌파하고 안정적으로 지지하는 모습을 보일 때 추가 매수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십만 원 부근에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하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일단 거래대금이 이렇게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일단 수급이 유입이 됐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을 재조명 받은 상태고요. 그러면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십만 원 선까지 안정적으로 올라오는지 그때까지 좀 지켜보시면 됩니다. 잘못하면 사십만 원을 맞고 내려갈 수 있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무턱대고 시가갭이 떠서 매수를 했다가 이제 사십만 원을 맞고 떨어진 상황이 발생되면 사실 물타기를 제대로 한 게 아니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냥 예측을 해서 못한 것뿐이지 그거는 정확한 물타기가 아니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십만 원을 넘는지 못 넘는지 일단 이것부터 확인을 하시고, 만약에 못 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타이밍을 좀 더 롱텀으로 끌고 갈 자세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일주일 전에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지금은 어때요? 보시면 삼십구만 칠천 원을 고점으로 다시 떨어지잖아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모두가 바라보고 있는 라운드 가격인 사십만 원이 지금 포스코홀딩스한테는 가장 중요한 가격대라는 말이에요. 결국에 투자자들이 주식 공부할 때 개인 투자자들은 기업 분석이나 시황, 업황 같은 것들을 보기보다는 이 기술적인 부분들, 특히 지지와 저항, 이평선 이런 것들을 많이 신뢰하고 거기에 따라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단기적으로는 사십만 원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볼 수는 있겠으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사십만 원은 넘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건은 연말까지는 보셔야 한다는 것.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그 조정이 좀 심하게 오고 있잖아요. 근데 십일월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이차전지의 정치가 묻어서 하락할 확률은 좀 적다고 보고 있어요. 결국에 우리는 트럼프가 당선되더라도 아이알에이 폐지는 불가하다는 것도 알고 있고 제재는 가능하겠지만서도 아예 없애는 것은 무리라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여러 나라들이 보조금을 위해서 투자를 미국에 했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 우선적으로 좀 말씀드렸었고요. 자, 이제 포스코의 value적인 측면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가는 결국 기업의 방향성과 일치하게 됩니다. 자, 보시면 십이일 value day 때 장인화 회장이 뭐라고 했어요? 지금 주력 사업인 철강 그리고 이차 전지 소재 쪽 사업이 두 가지 사업을 압축해서 하반기부터 나아갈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정우 회장 때와는 조금 다르게 주주환원 적극적으로 할 예정이에요. 지금 스톡렌트 없앤 것만 봐도 알잖아요. 이십삼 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지난번 침수 때 실적 반토막 나서 비상경영체제에 돌렸는데 그때도 본인이랑 임원들한테 스톡렌트를 도합 이만 칠천 주나 지급을 했습니다. 이런 혜택을 장인화 회장도 솔직히 받을 수 있는데 없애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자사주 소각으로 주주환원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신임 회장 굉장히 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걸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일단 철강 쪽을 보시면 주력은 인도와 미국입니다. 인도는 고성장, 그리고 지금 인도가 중국 인구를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넘어섰죠. 결국 인구가 많은 지역은 고성장을 이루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현대차도 그렇고 대부분의 기업들이 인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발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인도를 집중적으로 투자할 예정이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특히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서 미국 수출 시에 지금은 환차익도 볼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미국 투자도 필수입니다. 그래서 이차 전지 소재에서는 지금 전기차 쾌적 국면, 그리고 원재료 가격 리튬이나 니켈 가격 하락을 기회 삼아서 우량 자원을 미리 확보해둘 예정이에요. 미리미리 적에 땡겨두고 이후 가격 조정이 오면 차익을 볼 수 있는 것도 생각을 좀 해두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까지 이차 전지 소재 부문 매출을 십일조까지 끌어올리겠다고 했는데 현재 리튬 그리고 니켈 그리고 포스코에서 판매하는 양극재의 합산 매출이 칠 점 일조 정도 돼요. 그럼 한 사조 정도를 추가 매출을 발생한다는 건데 오십 퍼센트 성장을 하겠다는 말이죠. 성장률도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자본 효율성 제고에서는 최근 에스케이랑 비슷하죠. 에스케이도 자회사들 굉장히 많은데 이번에 아예 개편을 한다고 해요. 수익성 떨어지는 사업들을 싹 다 구조 개편하면서 보유 자산과 효율성을 좀 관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리 등 자원 어디에 사용하냐? 바로 이차전지 사업과 주주 환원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주 환원 강화 부분인데 기존에 있던 자사주 백육십구만 주는 칠월 삼십일일까지 소각할 예정이고요. 시월 십사일까지 장내 매수를 통해서 자사주를 추가로 매입하고 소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육 퍼센트의 자사주를 소각할 예정인데, 자, 주식 소각은 결국 주식의 가치를 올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정말 포스코 저점은 삼십오만 원의 브레이크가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자, 회사에서 자사주 매입 그리고 소각을 하면서 하방을 방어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삼십오만 원 선이 강력한 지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하락이 이렇게 깊이 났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업이 불안정한 것도 아니고 단기 업황 부진 때문에 우상향이 안 되는 거기도 하고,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만 그러는 게 아니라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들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전체적으로 시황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개별 주식의 문제는 아닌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차전지 다시 볼 때이기는 한데 그 전에 조선주부터 보라고 말씀을 한 이 주 전부터 계속 드렸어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이미 여러분들께 오래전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육 일 전부터 지금 수익 잘 나고 있죠? 조선주에 대해서 저만큼 많이 설명드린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지금 이제 이십오 퍼센트 벌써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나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한 이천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하시더라도 이천만 원을 가지고서 정말 제대로 된 종목에다가 삼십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이게 네 번, 다섯 번만 해도 여러분들 일억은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서서 이런 얘기는 지난번에도 드렸기 때문에 패스하고, 어쨌든 벌써 지금 누군가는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가고 있는데 지금 나는 물렸어요. 못했어요. 이걸 투정 부릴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올라가는 종목이고 내리는 종목이 있으면 내리는 종목은 자르고 오르는 종목으로 가르쳐주고 이게 뭐가 어려워 교체만 해주면 되는데 여러분들 스스로가 인정을 안 하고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나는 계속 엑셀을 밟아놓고서 급발진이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는 똑같다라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제가 오늘 단체로 문자를 싹 다 보내드렸는데 조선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성광벤드를 오늘 제가 문자를 한 오십 분께 따로 보내드렸어요. 그동안 저한테 계속 문자를 많이 보내주시고 저희 채널을 열심히 시청해주신 분들께 장중에 제가 오늘 성광벤드라는 종목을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문자로 보내드린 내용 일부를 캡처해서 갖고 왔는데 제 영상을 몇 개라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지금 조선업은 십오 년 만에 돌아온 초 호황기입니다. 주가가 아직 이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데 오늘 하나씩 반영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메시지를 드리니까 더 시세가 터지기 전에 참고해 보시라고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절대 이상한 잡주가 아니라는 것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종목은 성광벤드입니다. 조선 피팅 기자재이고요. 피팅 밸브를 제작했는데 방산조선, 플랜트 사업 모두 다 영향을 받습니다. 일단 오늘은 조선으로 관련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주가도 전체적으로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시면 바닥입니다. 만 이천오백 원 얼마? 만 이천오백 원 여기에서 일단 일 차 매수하셔라. 이때 당시 시세가 만 이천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두 시 십 분 기준으로 문자를 드렸었는데 어떻습니까?
열두 시 십 분 대비해서도 추가적으로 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상승이 더 나타났습니다. 급등 나오죠? 자, 물론 이 종목을 단타로 보시라고 급등주를 추천드리는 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유월 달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더 많이 보내드렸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유월 이십팔 일입니다. 하반기 주도주 요청하신 분들, 주도주라고 요청하신 분들께 제가 문자를 싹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제공해드렸던 현대중공업 이렇게 내용 나오고 있죠. 밑에도 보시면 성광밴드에서 유월부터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보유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upside가 꽤 큰 종목이라면서 설명 싹 다 드렸고, 여기 보시면 매매 가이드 만 천사백팔십 원 더 싸네요. 근데 그 뒤로도 만 천 원까지 또 빠졌으니까 하다못해 만 천이백 원 정도는 평단이 맞춰졌겠네요. 근데 신주가 얼마예요? 만 사천 원 찍었죠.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투자를 왜 이렇게 어렵게 하냐고, 여러분들은 많이 올라있는 종목에서 더 가라 하고서 이제 여러분들이 화력을 불어 넣었지만 바닥에 있는 놈에다가 조금만 풀어주면 얘네들은 급등이 빵빵 나오거나 꾸준하게 상승이 나타나면서 주가가 멀리 간단 말이에요. 대주전자재료도 보시면 외국인들의 수급이 최근에 좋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차전지 안에서도 조금 더 특별한 기술력을 갖고 있거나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세컨 그레이드 구간에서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고 혹은 기존의 기술에서 조금 더 기술이 level up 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종목들만 외국인들이 지금 적극적으로 사요. 여러분들 보여드렸던 이런 성광밴드라든지 하반기 대비 조선주원픽으로 현대중공업 이런 식으로 우리 또 수익 잘 내고 있고 추천까지 다 드렸잖아요. 이렇게 건강한 종목으로도 차근차근 수익이 꾸준히 나니까 너무 급등주에다가 욕심을 내가지고 뭔가 대박을 낼 생각하지 마세요. 진짜 대박은 원래 이렇게 차분한 투자에서 어느 순간 과연 대박이 나 있는 거예요. 카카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이 카카오 지금에 와서 손절하고 할 수 있어요? 못해. 마이너스 칠십육 퍼센트 이거 어떻게 손절해요? 이거는 저도 못 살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코프로 같은 것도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빠졌었잖아요. 어떻게 할 건데? 못한다니까. 지금 여러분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기관들도 손절할 때 삼십 퍼센트에서 로스 컷 당해요. 이 정도는 복구가 가능하다니까요. 솔직히 현대중공업도 벌써 지금 이십오 퍼센트 올라왔잖아요. 우리는 이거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건 복구가 안 돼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면 사십 퍼센트 수익 내면 되잖아요. 어쨌든 얘기가 길어졌는데 지금 뭐 어떤 종목에 어떤 섹터에 물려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시장이 내 종목에 안 맞게 올라가면 패배한 거를 인정할 건 인정하시고 시장에서 받쳐주는 종목으로 보고 하자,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반기에 꼭 보셔야 할 건 조선 섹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 잘해서 매수, 타점 잘 잡고 들어갈 수 있으시다 하신 분들은 본인 기회 맞게 트레이딩 하시던 장기 투자 하시고 하면 되는데, 나는 솔직히 이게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화면 좌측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주시면 이번에 소통방 오픈해서 백 분 한정으로 받고 있거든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고 수익도 같이 보시자고요. 문자 보내실 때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방 선착순 인원 차기 전에 빨리 신청하셔서 하반기 주도주들로 수익 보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번 영상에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